섞어 마셔봐. 그렇지, 그렇지. 꾹꾹 눌러.
떠먹어야지.
그 위에 것만 떠먹. 진짜 밑에를 어떻게 먹냐.
아니, 그 맛이야. 그 설레임 아이스크림 맛.
바로 찾네. 엄마 이것 봐.
와, 고마워요.
어제도 잤다.
아이고.
내가 초능력이 있나 봐. 그치?
응. 응?
내 거랑 좀 다르게 생겼네.
응.
내 거는 이건데. 이거. 먹어봐. 치즈 맛.
응.
아니야.
준다 여기.
뭐 무슨, 이름이 뭐예요?
몰라. 그냥 지드래곤 레몬이라고 난 불러.
아, 그래.
드래곤?
어, 지드래곤.
지드래곤?
응.
음, 약간 레모네이드 슬러시 같은 느낌이야.
어, 안에 맛있는 알맹이도 있어.
어, 가려져 있어.
그니까. 뭔가 굉장히 신비스러워.
그러게. 여기 사람 가는데 맞죠? 무서워요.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.
옆으로 가나 본데요?
아,
어, 뭐야. 나 이거 봤어. 그 주라기 공원에서 보면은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오던데.
다행히 사람은 있다. 아까 커비 그 얼라이브몰 있는데 그 황폐된 그 쇼핑몰 있잖아. <laughs> 거기 같아.
아, 어, 맞아. 느낌이 그렇네. 여기 안에 킹콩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여기 깨부시고.
어.
와, 뭐야.
우와. 김 나온다.
그러니까. 사자의 탈을 쓴 캥거루 아니야?
그니까.
<laughs> 사자인 것 같은데.
왜 이렇게 무섭게 그렸어?
그러니까. 맛있다.
남산.
이게 세트인가 봐.
저가 공룡포잔이래, 공룡포잔.
불룡포.
어, 어, 귀엽다.
이거는 아이유 밤편지.
와, 이거 예쁘다.
응. 두 개 있어.
음,
난 이 검은 게 이쁘다. 검은 것도 이쁘고.
예쁘다.
별이야.
와,
이게 자석이야. 신기하지? 25년도.
진짜 신기하다. 음, 뽑아야겠다.
모니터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놓는 거잖아, 이렇게.
음, 음.
많이 사갔다, 생각보다.
역시 한류의 인기란. 이거 뭐야?
먹었어, 심지어.
어, 먹었다고?
누가 한 입 드셨어. 드셨어, 이거.
그냥 장난감인가?
어. 아, 스트레스볼 이런 거 같은데?
음, 어, 뭐야. 근데 이거 봐, 뱀이.
어, 뭐야. 요 아래에 이쁜 꽃이 펴있어. 빨간 색깔.
어, 그러네.
저기 너 이쁘게 노란 색깔도 펴있고.
어,
진짜 많다.
오.
꼬리에 꼬리를 물었어, 이렇게. 꼬리에 꼬리를 물어. 폰 케이스도 있어.
에?
거기 봐봐.
어, 그러네.
새로운, 이거 봐. 와, 다 녹슬었다.
어. 살아남아 이렇게 번식을 한 거야.
기뻐서.
아니, 우리나라 사계절을 다 겪어서 강해진 거야.
아, 아.
그러니까.
거울이다. 뭔가 이거 되게 정겹다.
뭔가 분위기가,
옛날 50년, 80년대 서울 같아.
옛날 느낌.
와. 강아지.
음,
변호사래요?
와,
변호사래, 변호사. 네, 둘 다. 이게 뭔가 빈티지스럽다.
그치.
어, 이것 봐. 뭐야, 이 사람들. 이렇게 다 깔아놓고.
아, 뭐야, 여기 숨겨진 세상이 있어.
그니까. 뭔가, 아, 이런 거 보니까 뭔가 타국에 온 느낌이야.
아, 그러게.
어, 이건 우리 사는 동네에서는 볼 수 없는 광경들이잖아, 이게 다. <laughs> 어, 제발. <laughs> 지금 우리랑 똑같은 눈높이에 있어. 비둘기.
얘는 지금 여기가 CCTV에 전경을 다 보는 거 아니야.
그러니까.
나 다른 나라 같다.
그러니까. 이것 봐.